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까지 삼백삼십사 페이지 합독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 내세우느니라. 아멘. 주의 강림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주의 강림, 파루시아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 당시에 왕이나 황제가 다스리는 지방에 방문하는 것을 파루시아, 그렇게 이 말을 씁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 성경에 이 말은 주님의 재림을 말하는 전문 용어로 그렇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용어들은 새롭게 만드는 용어도 있지만 그 당시의 사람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그 당시에 쓰는 말들을 가져와서 전문 용어로 파루시아처럼 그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에 주님 앞에 모이는 자들, 데살로니가 교인 성도들이 주님의 강림을 사모하고 주님 만나는 그때에 쉬 동요하고 두려워하고 요동할 필요가 없다는 것은 이미 주위에 있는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재림신앙에 위배되는 말씀, 성경에 있지 않는 말씀으로 미혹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는 놀라운 신앙에 성장하지만은 재림에 대해서는 아직 정립이 되지 못하고 조금의 미혹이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다시 한번 주의 재림, 강림에 대해서 정립시켜주기 위해서 고린도 지역으로 피해 있는 바울이 편지를 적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강림하시면 먼저 확실한 그 날짜와 그 시각은 모르지만 증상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불법의 사람이 먼저 나타나고 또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기 전에 배교하는 일이 먼저 있다라고 했습니다. 배교하는 일은 배교의 시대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지금 한국 땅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깜짝 놀랄 정도로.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에 우리 모든 교회가 가입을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목사님들은 모두가 거기에 모이는 세계교회협의회에 모이는 무리들의 성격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 보배 피로만 구원받는 사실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배 피로도 구원받고 다른 모든 종교도 구원받습니다. 종교 짬뽕으로 모이는 그 모임이에요. 기도도 마리아의 이름으로, 붓다달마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아멘 이렇게 섞어서 해요. 그 현장에 간다는 것이에요. 우리 한국교회 전체가 들어가야 됩니다. 누군지 알겠죠? 배교의 시대. 그렇게 얘기하면 성도들이 예수님만이 구원이라는 사실을 알면 그 교회에서 다 뛰쳐나와야 되는데 그래도 앉아있어요. 그런 거 보면 참 신기해요. 지금 배교의 시대가 어디에 시작합니까? 전 세계 미국에는 사탄교회라고 간판을 붙여놓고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오시죠? 예수님 믿으시죠? 이러면 거부 반응을 해야 돼요. 어떤 예수요? 어떤 교회요? 어떤 모임이요? 따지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무나 따라가면 안 돼요. <laughs> 그런 시대입니다. 지금. 그런 배교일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불법의 사람이 나타난다는 거죠. 불법의 사람은 여기에 모임은 공중 강림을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이 불법의 사람은 신호탄이라고 얘기했죠. 유엔에서 한 지도자가 나타나서 칠 년간 세계 모든 나라들이 평화롭게 한번 지내봤으면 좋겠는데요. 이 말을 제시했다는 거죠. 그런 칠 년 평화 조약을 맺으면 그런 동시에 불법의 사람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해설하면 멸망의 사람이죠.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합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은 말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처럼 말을 잘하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지식과 학문과 열변, 그 웅변에 속아서 다 하나님이다 <laughs> 믿게 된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만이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그 사람이 나타나기 전에는 주의 강림이 없다. 그러나 신호탄으로 배교하는 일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한국 땅에. 그러면서 이 불법의 사람의 특징은 자기를 높입니다. 자기 학벌, 어? 자기 가문. 바울은 엄청난 학식과 지식과 모든 것을 갖추어도 얼마나 자기 자신을 쳐서 낮췄습니까? 성령님이 내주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그 큰 구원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자신을 낮춥니다. 이단들은요, 자신을 신격화해요. 자기를 자꾸 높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나타나는 주의 강림 있기 전에 나타나는 불법의 사람, 구약적으로 말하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처럼 내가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고 그 자리에 앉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또 느부갓네살 왕처럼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위에 내 자리를 놓으리라, 앉으리라, 뭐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전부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것은 사단이 쓰고 있다는 사실이죠. 성령님의 사람들은 다 낮췄습니다. 자기 자신을. 예수님부터 이 땅에 오셔서 섬기러 오셨다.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은 진단해보면 전부 자기 자신을 낮추게 됩니다. 마귀의 사람들은 다 자기 잘났다. 돈을 자랑한다든지 자기 지혜를 자랑한다든지 뭘 자랑하는지 자꾸 자기를 내세우려고. 이렇게 주님의 강림, 배교하는 일이 있고 그 다음 불법의 사람이 나타난다. 지금 현재 신호탄은 칠 년 조약 맺읍시다 했으니까 맺기만 하면 다니엘서에서 말하잖아요. 한때, 두때, 반때라고. 그러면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에서 칠 년을 우리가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때 벌써 바울은 성도들에게 주의 강림에 대해서 정립시켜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시대가 봐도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큰 목사님들이 사단의 사주를 받고 있고, 거기에 모임이 지금 어떤 자가 모임인지 알면서도 한국교회가 다 여기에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심각한 배교의 현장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예수님만이 구원이라는 사실 붙들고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의 오심이 점점 가까운 데 있습니다. 그래서 칠 년 마지막에 지상 재림 때 주님을 만날 것이 아니라 그 전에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는 준비하는 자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노력하는 자에게는 주님이 더욱더욱 인도하시는 놀라운 성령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주님을 사모할 때 반드시 공중에서 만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사모하는 여러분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점점 주의 강림이 가까운 때에 있습니다.
한국 땅에도 엄청난 배교의 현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예수님만이 그 보배 피로 그 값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 잊지 않고 주님 앞에 날마다 자기 옷을 빨고 주님 만날 준비하는 아름다운 신부로 준비될 수 있도록 성령님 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